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환율은 과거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인건비는 미국처럼 급등을 했고요. 기술은 중국에게 따라잡혔습니다. 내수 산업은 침체되면서 전형적인 인플레이션 정책, 부동산 정책으로 경기를 부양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남미와 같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외에 또 문제가 발생을 했죠. 바로 중동 전쟁입니다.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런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케이비 자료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특히 민간인들을 대상으로 좀 끔찍한 짓을 저질렀죠. 그리고 하마스 뒤에 이란이 배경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이란은 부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몇 번의 충돌이 있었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충돌에서 환율이 급등을 하고 약 오 개월간 천사백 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락을 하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분쟁이 또 생기면서 환율이 급등을 합니다. 천사백 원 넘어서 천오백 원 근처까지 상승을 하죠. 대략 사 개월간 고점에서 머물다가 환율이 또다시 하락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이 있었고 미국이 참전을 한다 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오고 가고 있죠. 환율 당연히 상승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실제 미국이 이란 공격에 동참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환율이 십 원이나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이란을 공격하게 되면은 전쟁의 당사자가 되어야 되죠. 그러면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환율이 하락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겠지만은 금융시장에서는요, 위험이 상승하게 되면은 안전자산은 달러로 회귀하게 됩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전 세계가 셧다운에 들어가면서 금 가격이 폭락을 했고요. 환율이 급등을 합니다. 지금 또 혹시나 있을지 모를 그 핵공격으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투자자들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문제는 작년부터 예상하고 있었던 내용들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자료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 관련해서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봤는데 일어날 확률이 가장 낮은 전쟁 수준의 충돌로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어요. 무력 충돌이 되면서 미국이 개입을 하고 양국 간 군사, 에너지, 핵시설 공격 등, 그리고 미국이 본격 개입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럼 중동의 분쟁이 확산되고 이란이 중동의 석유시설 공격이나 호르무즈 해협 봉쇄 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었죠.
그 당시에 전문가들이 가장 우려했던 게 중동 분쟁으로 유가가 다시 백 달러 이상 넘어가는 거였습니다. 지금 또 우리나라 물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 유가까지 다시 오르게 되면은 우리나라 물가가 치솟을 수밖에 없죠. 그럼 달러와 무관하게 원화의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국내외 주요 기관들이 우리나라 환율 전망을 했습니다. 내국 기관들은 천사백 원에서 삼 분기에 천삼백육십이 원, 그리고 사 분기에 환율이 다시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죠. 외국 기관들은 천사백 원에서 삼 분기에 천삼백칠십오 원, 사 분기에 천삼백육십육 원으로 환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와, 환율 떨어지네? 너무 좋아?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환율 천삼백팔십 원이요. 과거의 외환위기나 서브프라임 같은 정말 우리나라가 막 망한다고 했던 그런 시기에 터치를 했던 환율 수준이에요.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 언저리에서 놀고 있죠. 이천팔 년 벤 버냉키가 삼 차에 걸린 양적 완화를 통해서 천문학적인 달러를 풀었었죠. 그런 달러보다 원화의 가치가 더 폭락을 했는 겁니다. 달러 망한다 망한다, 미국 망한다 망한다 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먼저 망해요. 이재명 대통령이 기축통화 된다고 말했는 거, 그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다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침과 동시에 돈 풀고 있죠. 상당히 모순된 행동입니다. 또다시 환율이 급등할 수 있는 게 중동전쟁 때문일 수도 있지만은 미국에서 다른 내용이 나왔어요. 유월 달에 발표된 소비자 심리지수고 예상과 다르게 높게 나왔다는 겁니다. 관세 정책으로 전 세계 언론이 뭐 미국이 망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었지만은 저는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했었죠. 미국이 유리한 게임이라고. 역시나 시간이 지나면서 관세 정책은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여줬고요. 기업들이 미국에 들어오면서 미국의 경제는 다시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중동 전쟁이 환율과 유가에 영향을 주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요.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식량이죠. 지금 보신 자료는 세계 식량지수인데 코로나 이후에 또 러우 전쟁으로 해서 식량 가격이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하락을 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이 시작되면서 식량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어요. 이번에 미국의 참전과 전면적으로 번지게 되면요, 식량 또한 급등할 수 있습니다. 달러는 전 세계 기축통화죠. 식량과 유가가 급등하면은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달러가 부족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환율이 또다시 급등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환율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산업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달러를 계속 보유, 사모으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